어떠셨어요, 이제?
예전에 이제 일체유심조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고 깨달아야 된다는 얘기를 계속 하셔가지고 사실 그러니까 처음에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는 일부러 내가 그 화두를 들어보려고 했는데 들리지가 않더라고요.
예. 네. 음.
그래서 그것을 모든 게 마음이 만드는 거야 아니면은 공즉 뭐야 저기 오온이 공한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보려고 했는데 이 화두가 안 들리더라고요.
음.
안 들렸는데 지난주에 와서 말씀드렸잖아요.
음.
화두가 내가 들은 게 아니라 딱 들리더라고요. 이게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예. 예.
이게 내가 아 여기 이게 확 들어왔구나라는 생각에 그래서 아마 수업하는 시간을 제외한 모든 시간들은 계속 내 마음속에 일체가 유심조인데 이게 이제 계속 들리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다가 지난주에는 이제 내가 자각을 두 개를 했는데 이제 두 개가 아니라 서너 개를 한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 중에 두 개는 뭘 자각했는지 잊어버렸어요.
예.
잊어버렸는데 두 개는 기억이 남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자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하지만은 제가 저를 봤을 때 정말로 고치에 갇혀있는 저를 봤거든요. 근데 그 고치에 저한테 이렇게 딱 달라붙었다가 이게 그 고치의 공간이 굉장히 넓어졌다 좁아졌다는 그 모습을 내가 딱 보고 아, 내가 갇혀있구나 유심조에 라는 생각을 이제 자각을 딱 느꼈어요.
음. 예. 음. 음. 예.
느끼고 그리고 또 하나 느낀 게 사람들 마음뿐만 아니 모든 것들이 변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음. 음. 음.
사람의 마음도 변한다라는 게 확 이게 자각이 딱 되더라고요. 어느 순간에 아, 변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이제 딱 느꼈고 이거 두 개는 안 사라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이게 완전한 게 아니구나 생각을 했어요.
음.
그리고 나가지고 보통은 어떤 이야기를 듣든 대화를 하든 하다가 내 생각과 맞지 않으면 저거 틀린데?
음.
라는 생각을 했었잖아요.
음. 네. 예.
스님한테도 왜 그렇게 하세요?
예.
막 이렇게 했었잖아요.
예.
근데 그 이후에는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저거 틀린데라는 생각이 아니라 내가 만든 어떤 틀이 저거를 틀리다라고 생각하지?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렇지. 반조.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내가 뭘 만들어 놨는데 저 말이 그대로 들어오지 않고 이게 아니란 생각이 왜 들까?
음. 음.
내가 뭘 만들었지?
음.
이런 생각으로 바뀌어 있더라고요.
음. 예. 아까 이제 처음에 말씀하셨던 거, 그 이제 화두가 들린다. 예. 우리가 화두를 억지로 하나 선택을 해서 뭐 무자 화두든 뭐 이목구든 이런 거를 억지로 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억지로 들어가지고 그것이 붙어가지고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들라고 하면은 굉장한 애를 써야 돼요.
그쵸.
예, 근데 이제 우리 같은 그 점오 점수법을 하게 되면 어느 날 문득 의구심이 드는 것들이 한 개 붙어.
네.
그러면 그게 해결이 될 때까지 그것이 자동으로 들린다고.
그렇더라고요.
떨어져 나가질 않아.
음,
내가 그거를 떨어뜨리고 싶어도 떨어지질 않아. 그 저절로 화두가 들리는 거예요, 그게.
음,
그리고 그게 해결이 돼야지 그게 화두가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음,
그게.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하신 일체 유심조 부분. 일체 유심조 부분을 처음에 억지로라도 내가 그것을 일체 유심조다라고 하는 단어가 아니라 일체 유심조다, 이게 내 마음 안에서 일어난 일이다라고 하는 가상 시뮬레이션이라도 한번 해보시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일체 유심조를 깨닫고 나면 공부하기가 굉장히 수월하단 말이지.
네.
그러면은 이 사물이 질감이라든가 느낌이라든가 이런 것이 전혀 다르게 나한테 다가오거든. 그 상태에서 그거를 완전히 그런 질감 자체를 사라지게 만드는 거거든. 그게 이제 일체 유심조예요. 그냥 일체 유심조를 알고 나면 거의 의문의심의 99%가 사라져요. 일체 유심조를 알게 되면. 그냥 사라져버려.
음,
뭐를 내가 의구심을 가져야 될 필요성을 못 느껴. 화두 없어져 버려. 그때는. 왜? 더 이상 화두가 필요 없으니까. 그럼 뭐만 있어? 오로지 이제 그 다음부터 자각만 생기는 거예요.
음,
자각, 자각, 자각. 그리고 또 이제 그 마음에 마음의 변화가 있어. 자각을 했어. 자각을 했는데 우리가 보통 수많은 자각들을 하지요. 일주일 동안 우리가 떨어져 있는 동안에 여기서 수업을 하고 하루 수업을 하고 이렇게 가시면 또 일주일 동안 우리는 떨어져 있어요. 그 떨어져 있는 동안에 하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스스로 자각하라고 하는 것이죠. 자각은 그야말로 누가 가르쳐 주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자기가 깨닫는 거야. 알려주지 않았어. 누구도 그거를 알려준 사람이 아무도 없어. 스스로도 배워본 적도 없고 선생님한테 배워본 적도 없고 누구한테 들어본 적도 없고 알지도 못해. 왜? 그건 스스로의 주관적 사건이기 때문에 그래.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객관적 사실로 측량될 수가 없어요. 그냥 완전한 깨달음은 측량이 가능하지. 깨달은 사람 앞에서는 그 깨달은 사람의 면목을 볼 수가 있어. 왜? 아, 이 사람이 어느 정도 갔구나. 어느 정도 위치에서 지금 저런 말을 하고 있구나. 그죠? 아, 이렇게 할 수가 있어. 하지만은 그 깨달음을 정량한 거를 갖다 뭐라 하냐면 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음,
완전한 깨달음에 도달한 사람들이 당신 깨달았어. 하지만 당신 깨달았어 이렇게 인가를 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자신이 깨달은 걸 알아야 되는 거지. 알아진다고. 근데 이 내가 아는 것들은 착각일 수가 있어. 인간은 교만해서 내가 어느 정도 수준에서 깨달았어. 그러면 거기서 그게 다 깨달은 줄 알아. 그래서 미친놈이 되는 경우가 많아 이게. 네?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이거 안 깨달았거든. 또 있거든. 잠깐 어떤 게 이렇게 보여졌다가 그게 적응이 돼갖고 내 일상이 돼버리고 나면 또 뭔가 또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착각에 빠질 수가 있어. 그래서 선지식이 필요한 거예요. 선지식이 그때 아니야. 이걸 얘기 시동 브레이크를 걸어줘야 돼. 아니면은 코를 딱 걸어놓고서는 가만히 냅둬야 돼.
음,
스스로 그걸 벗겨질 때까지 기다려줘야 돼.
예.
기다려주고 있다가 아니지. 그러면 이제 아니라는 걸 알아. 그때 본인이 깨달았다고 하고 거기서 나는 깨달은 사람이야 하고 굳혀버리면은 그거는 끝난 거야. 그 사람은 지가 깨달은 거야. 그래서 나가서 헛소리하고 돌아다니는 거지. 예? 그게 이제 가장 이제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선지식이 필요한 이유는 물론 그 길 가는 방향방향마다 즉문즉설 이렇게 내가 어떤 상태가 됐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들려줄 수가 있고 그 사람이 착각돼 갖고 내가 완전히 깨달았다라고 생각을 수많은 그런 것들이 와. 공부하다가 보면은 자기가 깨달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너무 많이 와. 왜? 수없이 깨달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이제 짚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뭐를 자각을 했는데 이게 계속 남아있더라. 근데 이게 덜 깨달은 건가? 아니야. 깨달은 거예요. 왜냐? 이건 실상. 실상을 안 거는 안 변해. 응?
음, 아, 그렇구나.
그죠?
네.
내가 연기를 깨달았어. 연기를 깨달은 거는 변할 수가 없지.
음.
만약 연기를 깨달았어. 일체유심조를 깨달았어. 그게 어떻게 변해? 일체유심조. 안 변하지. 근데 그 중간에 무수하게 잔 것들.
사라지는 것들은 보여요.
예?
내가 아 했는데 사라진 것들도 되게 많잖아요.
예, 그런 것들은
음,
그렇게 변곡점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지엽적인 것들이 있지.
음, 음,
내가 어떤 행동을 했는데 그런 행동했던 것들이 왜 그랬을까? 이런 것들이 있잖아. 수많은 그런 것들이 자각이 오잖아. 그죠? 그런 것들은 기억이 잘 안 나.
음, 음,
근데 이제 변곡점이 되는 것들. 이거구나, 이게.
네.
그런 요 섹터와 요 섹터 안에서 일어났던 일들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여기서 여기 변곡점은 그 기억에 남지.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예, 그래서 그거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아, 그래서 제가 예전에 내가 아 했던 거는 하고서 바로 생각이 안 나가지고 막 뭐지 뭐지를 엄청 막 생각하고 막 이랬는데 이건 계속 남아 있어가지고 이거 내가 느끼긴 했지만 이게 아닌 게 벼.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변곡점이 되는 것들은 남지.
아, 그렇구나.
그럼 내가 여기서 뭐 연기를 얘기하거나 그런 얘기 못 하는 거지.
음,
그렇죠? 그리고서 이제 우리가 왜 일주일에 한 번씩만 여기서 공부를 하느냐 하면은, 사람들은 이제 매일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일주일에 한 번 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는 이게 실생활에서 내가 깨달을 수 있는 조건만 만들어 갖고 가는 거거든. 여기서도 깨닫지만, 공부를 하면서 깨닫지만, 여기서 깨닫는 건 뭐예요? 자기가 깨달았던 걸 와서 나한테 얘기를 하고, 또 제가 또 거기에 대한 부연 설명을 했을 때 또 깨달으시고, 또 여기서 강의를 해드릴 때 그 법문을 듣고 또 깨닫고, 이런 이게 언어의 말끝에 이렇게 깨닫는 것들이 있고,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이유는 밖에 집에 가서 공부만 생각을 하면은 이게 일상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일상 삶을 살면서 공부가 되어지게 해야 되는 거지. 일상에서 내가 맨날 공부만 생각하고 있다면 그게 그 미친놈이야. 그건 어디 빠져 있는 거야. 중독된 거야. 그것도 물론 뭐 나쁘다 할 수가 없어요. 그거 중독된 거나 뭐 마약에 중독된 거나 뭐 똑같잖아? 그잖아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일상에서 행주좌와 어묵동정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게 실천이 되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그걸 장착을 해서 이렇게 도유를 먹고 가면은 내가 성장해야지, 밖에서. 그죠?
네.
내가 밥을 먹고 사람들하고 대면을 하는 그 순간순간에 어떻게 돼? 알아차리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알아차려지게 만들고 자각이 일어나지게 만드는 거지.
그렇죠. 네.
그게 행주좌와 어묵동정이란 말이에요. 그죠? 좌선만이 선이 아니라고요. 그죠?
선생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제가 화두가 들렸다고 했잖아요.
네.
그 사람들이 보통 화두가 들렸다라고 얘기하면 24시간에 몽중 화두까지 들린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근데 저는 내가 들린 게 아닌가라고 또, 왜냐하면 제가 느끼는 건 예전에 내가 들으려고 했을 때 안 들렸던 거하고 지금은 틀리거든요.
틀리지. 느낌이 확 틀리지.
그냥 들려지니까.
예. 예. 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업할 때는 이게 없어요.
네. 그렇죠.
하나도 생각이 안 나고 있다가 이제 수업 끝나고 문을 열고 나오면서 이게 딱 올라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거기서부터 또 이제 일체가 유심조지, 일체가 유심조야, 왜지?
그렇죠. 음.
왜지? 그래서 오늘은 오면서 계속 스님 법문 어제 거 듣고 왔는데 오면서 내가 어떻게 해야 이 고치의 빗장을 풀지?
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이제 계속 그게 이제 들려 있는 건데 사람들이 얘기한 24시간 들어야 된다는 거가 나는 그렇게 안 되니까 이거 나는 이게 들린 게 아닌가 아닌가?
예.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우리가 이제 만약에 반야심경을 하잖아. 그 반야심경을 하면 반야심경을 익을 때까지 계속 하면은 내 반야심경을 안 해도 계속 속에서 반야심경이 돌아가요.
네. 음, 음.
24시간 돌아가요.
아, 그렇구나.
누워도 잘라고 해도 반야심경이 돌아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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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맞아.
예, 이게 돌아간다고.
네.
그게 이제 소위 이제 들렸다.
음,
그 정도로 들려야 된다 이거지.
네, 네.
근데 이 우리가 하는 이 공부는 그렇게 절대 안 됩니다. 왜냐?
아,
일상 삶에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화두 때문에.
음,
주의를 두 건두로 분산을 할 필요가 없어요. 응?
음,
그건 전문 수행꾼들이라 하는 거예요. 그죠?
음,
막말로 얘기해서 일상의 삶을 살지 않는다면 하루 종일 그걸 들고 있을 수도 있지. 근데 일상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 화두를 한쪽에 들고 있고 일상 대화를 하고 있고 일상생활을 하고 있고 자기 일을 하고 있고 공장에서 일을 하고 사무실에서 일을 하고, 그럼 분리가 돼갖고 어떻게 일을 해요?
음, 그쵸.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화두가 우리는 공부를 하다가 보면 자기가 진짜 의문나는 것들은 화두가 자동으로 들려버려.
글쎄, 그렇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선 이거를 내가 떼어내려고 그래도 안 떨어져. 왜?
음,
지가 알아서 일상생활 할 땐 비꼈다가 일상생활이 끝나고 나면 가서 붙고.
그렇구나. 그럼 이게 들린 게 맞네요.
응? 맞아요.
어,
그게 해결될 때까지 들려요.
음,
자연스럽게 어느 날 문득 그게 사라져.
음,
내가 아 그렇구나라고 딱 자각되어진 순간 사라지기도 하지만 어느 날 문득 사라져버려. 없어.
음,
내가 화두 이거 들었던 건데 어디 갔지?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에 본인도 모르게 자각이 되어져 있는 거야.
음,
그 화두에 대한 의문의심이 없어져 버려.
음, 음,
그래서 이게 묘한 거야. 그래서 이게 우리가 24시간 화두를 들어야 되는데 그 화두 붙이는 것만, 이게 내가 24시간 들리는 것만 그 연습하기도 엄청 힘들어.
음. 글쎄, 그래서 제가,
예. 그리고 그게 또 와닿지도 않는 거 있죠. 느닷없이 뭐, 야, 무자 화두를 들어라, 이목구를 들어라.
네,
밑도 끝도 없이 이렇게 던져주면은 그 화두 들 수 있는 놈이 몇 놈이나 될 거서, 대한민국에.
안 들리더라고요.
예. 아니, 자기가 살면서 어떤 일을 하면서도 이 일을 어떻게 풀까라고 하는 것도 화두요.
해봤지만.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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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 사람한테 그 일에 대해서는. 그죠? 그 화두를 꼼꼼히 생각하다 보면 어떻게 돼? 아, 이렇게 풀면 되겠구나 하는 게 생긴다고.
나오지.
그지? 그 문제가 해결되는 거잖아.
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의식에서도 그런 화두들이 나도 모르게 들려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 왜? 마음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진척이 이루어지면은 화두가 자주 들려.
음,
이게 들렸다가 이게 해결되면 또 저게 들리고 이렇게. 그래서 화두를 하나 만들고 이렇게 하는 거, 그것도 좋지만 나는 그래서 화두선은 그렇게 권장하지가 않잖아요. 인생 자체가 화두야. 인생 자체가 화두고 내가 왜 공부를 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화두를 들어보고 공부를 안 해. 그냥 공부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공부를 하지. 내가 이 공부를 통해서 내가 뭐를 얻으려고 할 것이고 이 공부를 통해서 내가 뭐를 내가 어떻게 하기 위해서 내가 이 공부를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왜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자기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공부를 시작을 하는데, 그냥 마냥 내가 이 공부를 해가지고 그렇게 얻었으면 좋겠다. 어? 그러면 타인들보다 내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어? 우월감이 있고, 내가 또 몇십 년 공부했으면 다른 사람도 공부하는 사람들 쳐다보고 지금 시작하는 사람들 보면 내가 탁 이렇게 딱 되고 말이야. 우월감이 생기고 그런 것들이 또 내면에 또 있단 말이야. 남들이 안 하는 공부 내가 하기 때문에 나는 좀 고상하다. 이렇게 <laughs> 타인들한테 내가 차별감을 둔단 말이지. 그러한 것으로 공부를 시작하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진정으로 내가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 자각도 없고 자성도 없고 성찰도 없이 시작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죠. 그냥 무턱대고 하는 거야. 그게 뭐 좋은 건 줄 알고. 근데 그런 성찰 자체도 사실은 화두거든. 근본적인 화두를 먼저 풀고선 들어가야지. 그래야지 내가 끊임없이 어떤 변수가 있더라도 밀고 나가는 동력을 가질 수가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런 성찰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이 사람이 얘기하면 이 소리가 좋을 것 같으면 저 사람 좋은 거 같다고 쫓아가는 거예요. 어? 또 그냥 또 저 스님이 또 저기 하다 그러면 저 거기 또 쫓아가는 거예요. 왜? 자기가 진짜 깨달으려고 하는 목적이 정확하게 있으면은 이 소리가 들려야 되거든. 나를 깨달음으로 인도하는 소리가 들려야 되거든. 어? 근데 그 소리를 못 듣는 거야. 못 들으다 보니까 기러기들처럼 그냥, 어? 그 철새들처럼 그냥 이쪽으로 옮겨갔다가 저쪽으로 옮겨갔다가 그렇게 하는 거야. 내가 정확하게 목표가, 아, 내가 이래서 이걸 내가 내 인생에서 꼭 한번 이번 생에서 내가 뭐 성취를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딱 딱 준비가 된 사람들은 이제 목표가 사람이 목표가 아니고 이름 있는 게 목표가 아니라 진짜 내가 깨달을 수 있느냐, 내가 이 모든 번뇌로부터 벗어날 수 있느냐, 그 소리를 하는 곳을 찾아 들어가게 돼 있다고. 그런데 사람들이 이제 그런 게 없으니까 너도 나도 저 사람이 좋다고 하니까 그냥 떼거지로 그냥 갔다가, 어? 거기에 휩싸여서 있으면 마치 자기들이 공부가 되는 것처럼 착각을 하는 거지. 그렇게 해서 한 세월 보내는 거지 뭐. 그게 이제 무지다 그러는 거지. 무지. 자기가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도 몰라. 그냥 그건 인간관계지. 인간관계, 엄격히 따지고 보면 인간관계예요. 그래서 뭐 작은 깨달음? 그 깨달음이 궁극적, 진짜 자기가 원하는 궁극적 깨달음으로 안내해 줄 것이냐. 그게 아니란 말이지. 이 세상은 공부를 하든 안 하든 다 작은 깨달음들은 다 있어. 삶 속에서. 농사를 짓던 농부들도 하늘을 쳐다보고 땅을 쳐다보고 그 전날 있었던 징조를 통해서 내일 뭔 일이 생길 것이라는 걸 알아. 비가 올 것이다. 뭐 할 것이라는 거 알아. 그런 건 다 삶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야. 내가 마음 공부를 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잠깐 뭐를 잠깐 환희를 느끼고 기쁨을 느끼는 거?
거기에 이제 빠져버린 거지, 내가. 착각되어 버린 거야. 거기에 안 빠진 사람도 삶 속에서 그런 깨달음을 얻어. 그거와 이게 다를 게 없어. 근데 그런 깨달음이라도 얻는 것이 좋긴 좋지만, 그지? 좋긴 좋지만, 궁극으로 갈 사람들한테는 그게 마장이 될 수가 있어. 내가 알았다 이거지. 그거 하나 깨쳤다 이거야. 그래서 이제 그런데 이제 빠질 수가 있는 건데, 아무튼 이제 화두라고 하는 것도 이게 우리는 공부를 하다 보면 자동으로 들렸다가 또 다른 화두가 들렸다가 자각이 되고 또 다른 화두가 들렸다가 이런 수많은 것들이 일어나요. 그래가지고 행주자와 어묵동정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내가 늘 공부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은 내가 의지고 노력이지 그것이 공부가 되어지는 건 아니에요. 내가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해서 공부가 되어지는 건 아니야. 공부가 되어지는 법칙, 법을 굴려가야지, 법륜을 굴려야지 공부가 되어지는 것이지. 내가 수학책만 들고 다녔다고 해서 내가 수학 박사가 될 수가 없어. 그죠? 그렇잖아요? 내가 탄광 속에 들어가서 땅을 맨날 판다고 해갖고 내가 지질학 박사가 되는 건 아니야. 그죠? 뭔가를 안에 있는 알맹이를 알아야 되는 것이지, 내가 그걸 붙잡고 있는다고 해서 내가 공부가 되는 것이 아니다. 이거야. 왜? 법륜이라고 하는 건 그렇게 굴러가지가 않는다. 초전 법륜을 굴리고 나면 법이 자동으로 굴러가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계속 법을 굴린다는 거? 물론 굴려야지. 왜? 굴러가게 만들어야지. 팽이가 한번 돌면 멈추면 쓰듯이. 예? 그것이 뭐냐면 그 초전 법륜을 돌리는 게 뭐냐면 나의 성찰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내가 왜 이 공부를 하는지, 왜 깨달아야 되는지. 그게 처음에 딱 되고 나는 저까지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서원이 딱 세워지면 그게 법륜을 굴린 거야. 그럼 그 사람은 끊임없이 어떻게 해야 돼? 굴러가게 돼 있어, 이게. 중간에 멈추질 않아. 왜? 그 서원이 밑바탕이 되니까. 그 서원이 쭉 과정 중에 나타나는 현상을 내가 정성성자라고 그랬죠.
네.
정성이 부족하면 멈추는 거야. 그게 그 사람의 근기야. 그러니까 근기야. 내가 어느 정도 가서 멈추느냐 안 멈추냐는 정성성자에 달려있어. 처음에 어떻게 출발했느냐가 달려있는 거예요. 늘 그런 말 하잖아요. 열흘 여행 가는 놈이랑 하루 여행 가는 놈이랑 준비하는 게 틀리잖아. 그죠? 그래서 내가 끝까지 갈 놈은 끝까지 갈 게 준비를 해야 돼. 마음에 딱 장착을 해야 돼. 내가 그냥 여기서 딱, 아, 나 공황장애만 없어지면 끝이야. 우울증만 없어지면 끝이야. 나 이렇게 자꾸 공포심이 생기는데 이거만 없어지면 끝이야. 이러면 그 사람들은 그 정도만 준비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죠?
더 가고 싶고 덜 가고 싶은 건 지 마음이지 여기서 선생님이 잡아 끈다고 해서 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요. 응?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줘도 그 사람들 귀에는 그게 안 들려. 자기가 일단 급한 거 먼저 해결하는 게 급선무요. 하지만 고통을 안고 있는 사람일지라도 나는 깨달음을 반드시 얻겠다 생각하면 고통을 아는 채로도 끝까지 가려고 한다고 그 사람들은. 응? 그래서 옳은 소리를 자꾸 자기가 그 영적 성장을 이루고 의식의 성장을 이루는 그 소리를 들으려고 애를 쓴단 말이지. 근데 또 소리가 또 다 들리는 것도 아니에요. 어느 날 문득 들리기 시작을 한다고. 응? 똑같은 소리를 해도 이게 또 처음에는 안 들리다가 어느 날 문득 들리기 시작하면은 그 이제 소리가 들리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소리가 들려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 뭔 소린가 싶어. 귀신 씨날 까먹는 소리 같기도 하고 저 말 같지도 않은 소리 같기도 하고 어떻게 화두가 들린다고 그래야? 내가 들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얘기도 하고. 응? 깨달으려고 노력을 그렇게 해도 못 깨닫는데 깨달으려고 안 해도 깨달아진다고? 그 말 같지도 않은 소리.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냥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식으로 생각을 하면은 이거는 납득이 안 되는 소리야. 근데 본인들이 어느 정도 딱 해보면 아 그렇구나 하는 걸 딱 알아. 알면은 이제 그때부터 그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맞구나. 왜? 경험했으니까. 응? 경험했으니까 그 소리가 맞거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소리도 함부로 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 그 자각을 해도 이제 안 사라지고 하는 것은 이제 변곡점에서는 안 사라져요. 그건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잘하셨습니다.